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수지방주교회 영아부 친구들, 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기 위하여서 이렇게 자리하고 있음을 너무나 축복합니다. 이제 선생님하고 찬양하면서 시작할 건데요. 먼저 기도하고 하는 게 맞겠죠? 기도손 하고 선생님하고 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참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 가장 어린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 기-, 어, 유일한 시간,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과 함께 또 동생과 함께 예배 드릴 때에 예수님도 함께 해주셔서 우리 친구들 마음과 심장과 성품과 인격 모든 것들이 하나님 닮아가고 예수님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하여서 우리 친구들 자랄 때 세상에서 꼭 필요한 친구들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주실 줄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믿고 저희들 지금 또 찬양하려고 하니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첫 번째 부를 찬양은요, 행복한 예배 시간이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 시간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렸을지 이 찬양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행복한 찬양하는 기뻐서 신나서 춤추며 우리 친구들 지금 앉아있는 거 아니죠? 다 같이 일어나서 신나게 또 밝으면서 뛰면서 찬양 함께 하도록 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옆에 있는 사람과 하이파이브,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동생하고 하이파이브, 신나서 춤추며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이렇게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예배하는 걸 기뻐하는 친구들로 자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두 번째 부를 찬양은요, 하나님은 친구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모를 것 같지만 또 숨 쉬고 있는 순간, 우리 친구들이 막 배고파요 배고파요 하는 순간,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이 찬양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함께 하나님은 친구 하면서 아, 하나님은 이렇게 나와 함께 해주시는구나 라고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해요. 깜빡깜빡
깜빡깜빡 눈 감을 때도 꼬르르 꼬르르 배고플 때도 하하호호 재밌게 웃을 때도 뚜벅뚜벅 걸어갈 때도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꼬르르 하하호호 뚜벅뚜벅 언제나 우리 내 손 잡아주시죠.
손 잡아주는 친구이죠.
나를
안아주는 친구이죠.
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서 손잡아주시고 안아주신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도록 해요.
깜빡깜빡 눈 감을 때도
꼬르르 꼬르르 배고파요.
꼬르르 배고플 때도 하하호호 재밌게 웃을 때도 뚜벅뚜벅 걸어갈 때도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하하호호 뚜벅뚜벅 걸어갈 때도 언제나 우리 하나님 내 손도 잡아주세요.
손 잡아주는 친구이죠.
나를 안아주신 분 언제나
친구이죠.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옆에 있는 엄마와 하이파이브, 또 동생이랑 하이파이브.
내 손 잡아주는 친구이죠.
나를
안아주는 친구이죠.
네, 우리 친구들 이번에 부를 찬양은요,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 아마 처음 부르게 되는 찬양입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오늘 처음 하는 찬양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하나님께 이야기하듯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또 가르쳐주는 찬양이거든요. 함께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라는 찬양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제일 먼저 하하호호
웃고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대요.
들어주시죠.
네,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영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는 생각이 하나님 생각.
하나님 생각, 하하 웃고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하하 웃고 숨 쉬는 기도해 볼게요. 행복한, 속상할 때도 있어요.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행복한 마음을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기도하면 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앞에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라는 찬양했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어리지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고 계시거든요. 이번에 아이의 기도라는 찬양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는 법이 어떤 건지 또 찬양으로 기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아직 어리지만 충분히 기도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함께 다시 찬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더 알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오늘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선생님이 봉독할게요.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해요. 기도손, 기도마음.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오늘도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예수님 사랑하는 중심으로 엄마 아빠와 함께 둘러 모아 앉아 하나님 우리 영아부 예배 올려드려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주제는 따라해 볼까요? 오직 예수, 오직 믿음. 네, 오늘 말씀 주제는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이에요. 자, 바울 목사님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미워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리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과 교회들을 못살게 굴고 심지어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또 죽이는 일에 앞장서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이러한 핍박을 피해서 흩어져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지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최초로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런데 교회를 못살게 굴고 또 믿는 사람을 미워하여 잡아가두던 바울이 예수님을 은혜로 믿게 된 이후부터는 예수님을 전하는 목사님이 되신 거예요. 그 목사님이 되셔서 이 안디옥 교회를 섬기게 되었어요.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을 갖도록 교회를 잘 세우시고 가르치셨지요. 그런데 유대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로 내려와서 바울 목사님이 전하시는 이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거짓된 잘못된 복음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울 목사님은 몹시 마음이 상하셨어요. 이 일로 인해서 바울 목사님은 교회, 예루살렘 교회 회의를 통해서 바울 목사님이 전하시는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간다는 이 완전한 복음이 진짜라는 것을 인증을 받고, 또 바울 목사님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이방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세우신 사도임을 인정받았어요. 오직 예수님, 오직 믿음 외에는 우리가 다른 것에 집중하면 안 되니까요. 할례를 받아야 한다 또는 율법을 지켜야 한다, 이런 가르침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런 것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되니까요. 할례를 받아야 천국 가는 거야, 구원받는 거야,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거야. 이것은 아주 잘못된 복음이에요. 오직 구원은 예수님을 믿고 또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 간다는 사실을 늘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오직 예수님만 믿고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로 예쁘게 자라길 바래요. 우리 기도하고 말씀하실게요. 기도손, 기도마음. 예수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어야 우리가 천국 가요. 구원의 길에는 다른 것이 없어요. 하나님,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천국 간다는 이 확실한 복음을 절대로 빼앗기지 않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주일을 맞이하여서 예배 잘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자녀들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헌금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헌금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자녀들 또 한 주를 살아갈 텐데 하나님 아버지 지켜보아여 주시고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게 하여 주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마지막 부를 찬양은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각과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마음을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우리 힘으로 하기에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 지켜주세요 찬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도와주세요. 네, 생각하는 것, 듣는 것, 내 말하는 것과 내 몸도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네, 우리 친구들이 아직 어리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을 거라 믿어집니다. 한 번 더 찬양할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도와주세요. 내 생각도 듣는 것도 말하는 것, 내 몸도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생각과 마음 잘 지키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